안녕하세요. 나나예요. 파스텔 옷이 어울리고 벚꽃이 피고 살랑바람이 불어 설레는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외롭다고 느끼는 순간, 누군가 내 옆에 있으면 하는 생각, 새로운 사람이든 주변의 누군가와 잘 되든 재회든 연애하고 싶다 라고 느껴지신다면 이 영상을 주목하세요. 이 영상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건데요. 썸 타는 분들, 재회를 바라는 분들, 짝사랑하는 분들, 새로운 사람을 원하는 분들, 이렇게 나눠서 말씀드릴 거예요. 자, 이제 심호흡 크게 한번 하실 건데요. 그 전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썸 타는 사람도 궁금하고 전남친 전여친도 궁금하고 새로운 사람도 궁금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 그 사람들을 한꺼번에 생각하지 마시고 영상 한번 볼 때 한 질문만 생각하시고 번호에 대한 해석 보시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심호흡하고 다른 질문 생각하시고 번호를 고르셔야 제대로 된 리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썸 타는 사람이 궁금하면 심호흡 한번 하면서 번호를 하나 고르고 해석을 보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심호흡하면서 전남친 전여친 궁금한 거 생각하고 번호 고르고 다시 리딩 듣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이제 심호흡 크게 하시고요. 머릿속에 잡생각을 지우시고 올 봄 나의 연애운, 썸 타는 사람과 어떻게 될까? 재회할 수 있을까? 짝사랑하는 사람과 잘 될 수 있을까? 새로운 사람과 연애할 수 있을까? 이 중에 한 질문만 집중해서 생각하시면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숫자 중에 끌리는 번호 하나를 골라보세요. 십 초 드릴 테니 시그널이 오는 꽂히는 걸로 골라보세요. 이제 일 번부터 시작합니다.
일 번을 고르신 분들은 연애할 때 조언이 딱 하나 있습니다. 과거 인연과 오버랩해서 생각하지 않기. A는 A고 B는 B입니다. 역시 이럴 줄 알았어. 이러면 얘도 이러는 거 아니야? 이런 식의 생각은 나 혼자 스스로 불안과 불신만 크게 키우는 일입니다. 누가 날 어떤 사람과 오버랩해서 얘도 그럴 거야 라고 생각하면 기분 좋나요? 상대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누구든 가만히 있어도 기분이 좋아 보이고 안 좋아 보이는 게 티가 나는 것처럼 잘 해보려고 하는 사람은 당신에게만 집중해 있기 때문에 기분이 좋고 나쁘고 나, 이런 감정들이 더 잘 보여요. 그러니 좋은 사람 놓치기 전에 후회하지 마시고 이제 조언을 꼭 고치셔서 올해 연애하자고요. 썸 타는 분들 상대방과 느슨해지려고 할 때라고 합니다. 설렘보다는 벌써부터 편안한 모드로 가게 되면 상대방에 대한 텐션이 떨어져 버립니다. 텐션을 다시 끌어올려야 할 때라고 하고요. 이때 필요한 건 둘만의 코드 공략하기. 같이 하는 게 중요해요. 음악을 좋아한다면 같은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곳을 가시든지, 먹을 걸 좋아하면 예전부터 먹고 싶은, 먹고 싶었던 걸 같이 먹으러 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같은 코드를 같이 하라. 그래야 올 봄에 이 사람과 연애를 할 수 있다 라고 합니다. 재회를 바라는 분들, 헤어진 이유 중에 가장 큰 하나, 상대방을 믿지 못해서 라고 합니다. 믿는 척 하는 게 아닌 진심으로 믿었으면 그 사람과 헤어지지 않았을 거라고 해요. 그래서 불안과 불신이 상대방에게 느껴졌기 때문에 헤어짐이 된 거라고 하고요. 조언 꼭 기억하시면서 이 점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상대방도 그 기운을 느끼고 당신에게 다가갈 거라고 합니다. 그때 꼭 조언대로 이분과 대화하시고요. 그럼 바로 재회 가능하시다고 하니 신뢰하세요.
짝사랑하는 분들 급발진 조심. 그 사람과 뭐가 잘 맞는지 안 맞는지도 제대로 모르는 기간인데 마음을 확 보이면 부담스러워서 도망갈 수 있다고 합니다. 나 혼자 조급하니 올 봄엔 하나하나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가는 걸 생각하세요. 그 사람과 내가 어떤 게 잘 맞는지, 뭐가 통하는지, 뭘 좋아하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내야 하는 시간이고요. 이 기간이 지나면 따뜻한 봄날을 맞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사람을 원하는 분들, 새로운 사람을 만나려면 새로운 마음을 가져야 한다. 똥차 지나가고 벤츠 온다 라는 말이 있듯이 벤츠를 받아들일 마음가짐을 해야 똥차가 오지 않고 벤츠가 옵니다. 상대방 탓하지 마시고 마음을 여세요. 이런 분들이 조언을 제일 잘 들으셔야 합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 좋은 분이 나타나도 놓칠 수 있으니 절대 조심하라고 하고요. 당신은 보면 볼수록 매력이 느껴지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 점을 끌어올리시고 올 봄엔 술자리, 여행하시면서 누군가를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도 나쁘지 않다 라고 느끼지 마시고 올 봄 연애하고 싶으시면 당장 엉덩이 떼시고 친구들과 술자리를 잡든 여행을 가시든 하세요. 그럼 과거는 잊고 새로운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번을 고르신 분들에 대한 조언은 자존심 내려놓기입니다. 누구나 자존심은 있고 고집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번을 고른 당신은 조금 숙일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왜 나만 숙여야 해? 라고 생각이 들면 그 사람과는 맞지 않거나 아님 내가 그 사람보다 덜 성숙한 사람이라고 인정하셔야 합니다. 새로운 사람이든 과거 사람이든 어떤 사람이든 만나기 전에 내 자존심을 내려놓아야 오랫동안 행복한 커플이 되실 수 있다라고 하니 꼭 기억하세요. 썸 타는 분들, 이것저것 시도해보기 딱 좋은 때라고 합니다. 날씨도 좋아지니 밖에서 할 수 있는, 같이 즐길 수 있는 것들을 시도해보시라고 하네요. 야외 활동으로 같이 몸으로 즐길 수 있는 것들을 즐기시다 보면 어느새 연인이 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잘 맞는지 잘 봐야 하는 시기라서 급속도로 가까워질 수 있는데 이때 꼭 스킨십 절대 금지라고 합니다. 연인이 되기 전에 스킨십을 먼저 하게 되면 연인이 아닌 그냥 즐기는 사이가 될 수도 있다고 하니 이 점 꼭 기억하세요. 재회를 바라는 분들, 이 사람이 진짜 좋은 건지 그냥 몸이 좋은 건지 잘 생각해 보시라고 하네요. 이 사람이 정말 좋다면 자존심을 내려놓고 당신이 다가가시라고 합니다. 내가 뭘 더 내려놔야 해? 라고 생각이 든다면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보세요. 아, 이거구나 라고 생각이 들 때가 적절한 시기입니다. 생각하고 또 생각하다가 내가 내 자신을 잘 생각해 보세요. 이분 자체가 좋은 게 아니라 몸이 좋은 거라면 새로운 사람, 새로운 사랑 찾으시라고 합니다. 짝사랑하는 분들, 상대방은 지금 진짜 바쁜 건지 아니면 안 바쁜 일인데 혼자 정신이 없는 건지 되게 정신없는 시기라고 해요. 이럴 때 당신이 이 사람에게 쏙 들어갈 수 있는 공략법은 기댈 수 있는 사람, 우쭈쭈 해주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 사람도 정신이 없다가도 당신이, 당신의 목소리와 품이 그리워서 연락을 하게 될 거고요. 그럼 따뜻한 연애가 시작될 것입니다.
새로운 사람을 원하는 분들, 완벽한 때는 없다. 살 빼고 만나야지. 머리 좀 더 기르고 만나야지. 그 사람 잊으면 만나야지. 지금 더 즐기다가 만나야지. 등등 이런 생각하다간 평생 솔로로 지낸다. 나가라. 내가 장원영, 차은우가 아니라면 나가야 누군가라도 만날 수 있다. 나만의 독특한 취미가 있다면 그걸 할 수 있는 모임이나 활동을 하라. 독특한 취미가 없다면 이참에 만들어라. 그래야 올 봄에 따뜻한 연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삼 번을 고르신 분들에 대한 조언은 쌓아놨다가 한 방에 감정 털어놓지 않기. 갑자기 욱하거나 갑자기 잠수 타거나 갑자기 말을 안 한다거나 아무렇지 않은 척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표현 금지라고 합니다. 아무렇지 않게 행동해도 상대방 입장에선 얘 갑자기 왜 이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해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떤 감정이 들면 그때그때 풀어나가야 건강한 관계가 되실 수 있다고 하니 이 점 꼭 기억하세요. 썸 타는 분들, 뭔가 임팩트 있어 보이지 않아요. 커피 마시고 영화 보고 이런 식의 노멀한 데이트였다면 이젠 데이트 패턴을 바꿔볼 때라고 합니다. 안 해봤던 데이트를 해보시라고 하네요. 그게 뭔지 모르겠어 라고 생각이 들면 에스엔에스로 요즘 어떤 데이트를 하는지 찾아보시고 그 안에서 상대방과 해보고 싶은 걸 제안해보세요. 그럼 노멀했던 어정쩡했던 사이가 따뜻한 연애를 할 수 있는 기회로 바뀌어서 쿵짝 잘 맞는 연인이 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재회를 바라는 분들, 배려 아닌 배려 때문에 감정 표현이 잘 되지 않아 헤어지게 되었다고 하네요. 앞서 말씀드린 조언처럼 그때그때 아이처럼 표현하는 게 아닌 어른답게 표현을 하셔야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서로 생각할 게 많은 시기라고 하고요. 안정이 찾아올 때쯤 늦은 봄에 대화할 수 있는 타이밍이 찾아오고 그때 어른답게 대화하시면 재회 가능하다고 합니다. 짝사랑하는 분들, 너무 그 사람 눈치를 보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약간의 과감함이 필요한 때라고 해요. 그렇다고 갑자기 나 너 좋아해! 이런 건 아니고요. 이 사람이 인사하면 인사하시고 질문을 들었다면 대답 후 되물어보기도 하고 대화를 길게 이어나가 보시래요. 이럴 때 눈웃음은 필수입니다. 그래야 이분도 당신에게 다가와서 좋은 인연이 되실 수 있다 합니다. 새로운 사람을 원하는 분들, 내 생활 패턴이 남자 또는 여자가 들어올 수 없는 패턴이다. 누군가 만나려, 만나려면 새로운 활동을 시작하라 라고 합니다. 바빠서 여기서 더 못하겠어요. 뭘 어떻게 해야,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건 핑계죠. 잘 때, 먹을 때 빼고 다 일한다는 일론 머스크도 연애 엄청 하는 사람인 거 검색하면 다 나와요. 이 사람뿐만 아니라 누구나 다 연애할 시간은 남겨두고 할 거 합니다. 단 내가 어느 쪽에 더 비중을 두, 두는지 그에 따라서 생활을 할 뿐이죠. 정말 연애가 하고 싶다면 내 생활 패턴을 바꾸시고요. 뭐라도 해보시라고 합니다. 그래야 그 안에 답은 있다고 하네요. 생활 패턴을 바꾸시면 꽃 피는 봄이 올 때에 내 곁에 누군가와 함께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사 번을 고르신 분들에 대한 조언은 어떤 생각을 하실 때 깊이 조절을 잘 하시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잡생각을 하다 보면 한도 끝도 없이 내려갈 때가 있고, 반대로 깊이 생각해야 할 땐 갑자기 생각을 치워버리는 습관이 있어서 이게 상대방이 봤을 땐 감정 표현을 할 때만 하고 안 할 땐 안 하는 사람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화가 잘 끊기게 되고 상대방 탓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 때문에 아직 솔로이신 거라고 합니다. 상대방과 잘 되고 싶으시다면 어떤 것 때문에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했을까? 라고 상대방 입장에 서서 꼭 생각해 보세요. 그래야 좋은 사람과 오랜 관계를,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썸 타는 분들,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다면 그걸 해보자고 제안해보세요. 그래서 서로 잘 맞는 부분이다 하면 그걸 극대화시켜서 잘 맞는 코드로 이어가시라고 합니다. 그럼 나와 있을 땐 항상 재미를 느껴서 계속 같이 있으려고 할 거고, 이게 쌓이다 보면 어느 날 코드 잘 맞는 연인이 되어 있으실 거라고 하네요. 재회를 바라는 분들, 해야 할 말, 안 해야 할 말들이 쌓이다가 헤어졌다고 하네요. 나 자신에게 솔직하지 못했던 게 큰 이유였다고 합니다. 대화하실 때 네가 그래서 그랬어 는 상대방 탓이 됩니다. 나 사실 이래서 그랬어. 나는 이거였어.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해야 서로 탓하지 않고 오해가 없는 사랑을 하실 수 있다고 해요. 이 점을 인정하셨다면 재회운은 크게 있으니 제 동영상 중에 재회 후 오래 갈 수 있을까? 이 번 그 사람과의 재회운은? 이 두 가지 제목 꼭 보시기 바랍니다. 짝사랑하는 분들, 요즘은 빨리빨리 생기고 사라지는 시대예요. 속도 조절이 중요합니다. 다가가려면 다가가시고 아님 뒤로 빠지세요. 뭔가 어정쩡해서 상대방도 긴가민가합니다. 친해지고 싶다면 제일 좋은 게 뭐가 있을까요? 당연히 그 사람과 나와의 공통점 찾기죠.
그리고 상대방은 밤에 좀 더 유연한 생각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하니 연락하는 사이라면 저녁 때 연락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짝사랑을 그만하고 싶으시다면 저녁에 코드 맞는 부분이 뭔지 하나하나 찾아가 보세요. 그럼 올 봄 따뜻하게 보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사람을 원하는 분들, 저녁을 공략하라. 내 생활 패턴에서 저녁 때 할 수 있는 활동이 뭐가 있는지 잘 생각해 보세요. 집에서 좀 멀어도 좋습니다. 저녁 때 활동을 하게 되면 그 안에 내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당장 저녁 때 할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는지 검색해 보세요. 올 봄 내 인연은 그 안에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올봄 연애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번호든 키포인트는 조언을 먼저 이해하시고 움직이시는 겁니다. 꼭 실천하셔서 올 봄 파스텔 톤 같은 산뜻하고 살랑거리는 그런 연애 하시길 바랍니다. 타로비는 조댓구알로 받을게요. 고맙습니다.